두뇌 영양제, 그리고 뇌를 닮은 유일한 견과류, 바로 호두입니다. 지난 시간 연어의 비밀을 파헤쳤던 건강탐구 DIAPORA입니다. 여러분은 건강을 위해 호두를 사서 어디에 어떻게 보관하시나요? 만약 주방에 투명한 용기나 비닐봉지에 담아 실온에 두고 드셨다면 여러분은 건강이 아닌 오히려 독소를 드셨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무심코 저지르는 최악의 호두 보관법과 그 안에 숨겨진 위험한 진실을 공개합니다. 그리고 호두의 핵심 성분인 식물성 오메가쓰리와 항산화 성분을 제대로 섭취하는 과학적인 방법, 그리고 다양한 건강 레시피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보시면 호두를 가장 안전하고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호두의 핵심은 바로 풍부한 식물성 오메가쓰리, 알파리놀렌산 에이엘에이입니다. 이는 연어의 오메가쓰리와는 다른 종류로 우리 몸에서 염증을 줄이고 뇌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호두의 떫은 맛을 내는 얇은 껍질에는 폴리페놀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가득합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몸에서 놀라운 일들을 해냅니다. 첫째, 뇌 기능을 보호하고 향상시킵니다. 호두의 오메가쓰리와 항산화 성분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과 인지 능력을 높여주며 우울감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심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호두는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의 탄력성을 개선하여 심장병과 뇌졸중 위험을 줄여줍니다. 셋째, 장 건강에 이롭습니다. 호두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하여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이 위대한 호두는 보관법 하나 때문에 건강식품에서 독이 든 식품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바로 호두의 가장 중요한 비밀이 있습니다. 최악의 보관법은 실온에 보관하는 것입니다. 호두의 풍부한 식물성 오메가쓰리와 같은 다중 불포화 지방은 빛과 열 공기에 매우 취약합니다. 실온에 노출되는 순간부터 빠르게 산패가 진행되는데, 산패된 지방은 우리 몸에 들어와 세포를 파괴하고 염증을 일으키며 심지어 암을 유발할 수 있는 발암물질로 작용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호두를 가장 신선하고 안전하게 보관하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냉장 또는 냉동 보관입니다. 빛과 공기를 차단하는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면 최대 여섯 개월, 냉동 보관하면 최대 일 년까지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비밀이 더 있습니다. 호두의 떫은 맛을 내는 얇은 껍질. 혹시 벗겨서 드시나요? 그렇다면 호두 영양의 구십 퍼센트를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호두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은 바로 이 떫은 껍질에 대부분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절대 벗기지 말고 통째로 드세요. 잠깐만요. 지금까지 호두를 실온에 보관하셨다면 오늘 정말 중요한 정보를 얻으신 겁니다. 이 정보가 유익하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제 뇌를 깨우는 건강 호두 레시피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간편한 두뇌 건강 호두 요거트 볼입니다. 플레인 그릭 요거트 위에 잘게 부순 호두 한 줌과 최고의 궁합인 블루베리를 듬뿍 올려주기만 하면 완벽한 두뇌 건강 아침 식사가 완성됩니다. 두 번째는 고소하고 부드러운 수제 호두유입니다. 물에 네 시간 이상 불린 호두 한 컵과 생수 두 컵을 믹서에 넣고 곱게 갈아줍니다. 면포에 내용물을 넣고 짜주기만 하면 첨가물 없는 건강한 호두유가 완성됩니다. 세 번째는 밥반찬으로 좋은 건강 호두 조림입니다. 끓는 물에 호두를 살짝 데쳐 떫은 맛을 줄여줍니다. 간장과 설탕 대신 올리고당이나 꿀을 조금만 넣고 약한 불에서 졸여주면 건강한 밥반찬이 완성됩니다. 하지만 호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표적인 견과류 알레르기 유발 식품이므로 알레르기가 있다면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칼로리가 매우 높기 때문에 하루 권장량인 한 줌, 즉 여섯 일곱 알 정도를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 호두의 모든 것을 파헤쳐 보았습니다. 최종 열쇠를 알려드릴 테니 딱 삼십 초만 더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꼭 기억할 최고의 방법은 호두는 반드시 밀폐해서 냉장 보관하고 껍질째 하루 한 줌만 먹는 것입니다. 이것이 호두를 가장 완벽하게 먹는 단 하나의 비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DIAPORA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다음 슈퍼푸드 시리즈에서는 카레의 힘 강황과 그 핵심 성분인 커큐민의 놀라운 비밀을 공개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